안녕하세요. 우리는 지난 2주 동안 출애굽기 7장 초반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께서 연약한 모세를 통하여 일하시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의 장단점을 잘 아십니다. 특별히 우리의 그 깊은 연약한 부분까지도 우리 자신보다도 하나님이 더 잘 아시기 때문에 그 약점과 연약함을 보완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사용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우리 자신만을 고개 숙여 바라보기 시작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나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고 모세처럼 바로 앞에 나아가는 것이 두렵고 무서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모두에게는 상대하기 힘든 그런 바로가 있을 수 있어요. 여러분의 바로는 무엇이며 여러분의 바로는 누구입니까? 그 사람 앞에 나가기 두려운 어떠한 존재가 있습니까? 어떤 사람은 가까운 가족이나 또 친척, 어쩌면 너무도 더 잘 알고 있는 그런 대상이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직장의 어떤 상사가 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어떤 사람은 우리 자신, 바로 나 자신이 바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이 아무리 강한 존재라 하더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그들 앞에서 하나님 그 자신처럼 세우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하늘에 속한 권세를 가졌다면 하늘에 속한 그 권세를 가진 자는 세상에 대해서 하나님과 같은 존재라는 것을 기억하길 바랍니다. 세상을 다스리고 정복하라. 그 권세는 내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에요. 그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권세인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모세처럼 연약하여 상대하기 두려운 대상이 있을지라도 이런 부족하고 연약함을 하나님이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만약 우리가 고개를 들어 나를 만드시고 나를 너무도 잘 아시는 나의 주인이신 주님을 여전히 바라보지 않고 있고 고개를 숙여 나만 바라보고 있다면 그것은 여전히 내가 누구인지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드러내고 싶은 자가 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알기 전에는 자기 이름을 드러냈던 사람이에요. 겉으로는 하나님에 대해서 열심을 냈지만 히브리인이라는 그 민족의식으로 가득 차 있었고 베냐민 지파라는 문벌의식, 가말리엘 문화라는 그 학벌의식, 율법에 흠없는 열심이 있다라는 그 공로의식으로 그 사도 바울이 다메섹으로 가서 예수 믿는 사람 죽이러 가는 그 시간도 자기 공명심 때문에 간 것이에요. 바벨탑을 쌓고 자기 이름을 세상에 드러내고자 했던 것과 똑같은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경계할 것이 있다면 바로 그 열심 속에 숨어있는 공명심입니다. 헌신을 통해서, 충성을 통해서, 열심을 통해서 내 이름이 드러내고 싶어하는 것, 내가 했다라는 것, 우리가 경계해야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다메섹에서 주님을 만나고 완전히 엎드려집니다. 주여 뉘시오니까.
지금까지 자기의 이름을 드러냈던 모든 것들을 그제서야 배설물로 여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내게 가장 고상하다라는 것, 그리고 내가 약할 때 비로소 강해진다라는 고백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피할 수 없는, 어찌할 수 없는 그 연약함이 있습니까? 약점이 있습니까? 우리의 그 약점을 보완하셔서 그 하나님 그 당신의 이름을 반드시 드러내실 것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쓰실 때는요, 바로 절망 끝에 있을 때, 그 벼랑 끝에 있을 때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될 줄 믿습니다. 그래, 이제 됐다. 우리는 내가 할 수 없습니다. 고백할 때 그때 주님이 찾아오십니다. 여전히 우리는 주님 내가 할 수 있어요. 주님 잠깐만 계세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것이 아닌 주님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당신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세상에 하나님처럼 우뚝 세우게 하시려는 것이 오늘 우리를 부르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우리는 그 마음을 읽어야 돼요. 하나님 우리를 통해 당신의 그 이름을 알리시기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통해 그 부족하고 연약함을 통해 그 약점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기 원하시요. 하나님의 이름이 유명해지기 원하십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통해서 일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그 어떠함이 아니라 우리의 그 부족함을 통해서 하나님 높아지시고 하나님의 그 능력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그렇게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주님 앞에서 그렇게 사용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